주제에 대해서. 어떤 주제? 있는 그대로 번역할게. 단어의 경제학. 단어의 경제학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 한 가지 비유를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얘기야. 그래놓고 이제 이상한 형용사가 붙을 거냐, 이상하게 부사가 붙을 거냐, 문장 앞에 형용사를 쓸 거냐 부사를 쓸 거냐라고 질문하는데 진짜 이상한 건 이게 이상한 게 아니고 as라는 접속사 다음에 주어 플러스 동사를 줬다는 게 진짜 이상하지. 형용사 다음에 접주동 아니면 부사 다음에 접주동. 이건 누가 봐도 이상한 문장 구조인데? 이 문장 구조를 선생님이 오른쪽에서 이렇게 정리해 볼게. As라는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를 주고 접속사 앞에 형용사나 부사를 쓰는 경우에는 똑같은데 이 as가 although와 똑같아. 그런 경우에는 주어 플러스 동사 뒤로 형용사나 부사가 보인다고. 우리한테 익숙한 구조는 아마 밑에 구조일 거야. 이 밑에 구조가 위의 구조로 바뀌는 순간 형용사나 부사가 앞으로 빠져나가지. 해석은 똑같지. 비록 뭐뭐 하더라도. 그러니까 일단은 형용사냐 부사냐 결정은 누가 짓고 있냐면 사실은 이 동사가 짓고 있는 거야. 동사를 한번 보자고. 보이다. 지각동사 2형식이지. 그러면 여기에 있다가 빠져나간 걸로 봐서 얘는 2형식 다음에 주격보어고, 주격보어라고 하는 건 주어를 꾸미는 건데 주어 자리에 명사 들어가 있잖아. 명사를 형용사로 꾸며야지 부사로 꾸밀 수가 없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와 같은 비유가 처음에 힐끗 봤을 때는 이상하게 보일지는 몰라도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 여러분이 현재 하나의 천 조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조각이 흠뻑 젖은 물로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그거를 dry, 건조시키는 거야. 그것도 빠르게. 그런데 그냥 건조가 아니라 가능한 한 건조시켜야 되고 그냥 빠른 게 아니라 가능한 한 빨라야 돼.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야. 가능한 한 뭐뭐하게. 형용사나 부사를 중심으로 앞뒤에 as 추가시키고 주동으로 들어가는데 반드시 can. 알지? 그리고 주어와 can을 한꺼번에 뭘로 표현할 수도 있지? possible로 표현할 수도 있지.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하게. 많이 들어본 거잖아. 그러니까 가능한 한 건조. As as you can. 가능한 한 빠르게. As as you can. 물론 you can 대신에 possible을 집어넣어도 상관없는 거고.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그래서 이제 물에 젖은 천조각을 가능한 한 빠르게 가능한 한 건조시키는데 여러분이 이 천조각을 더 세게 비틀고 꼴수록 점점 더 많은 물을 빼내고 점점 더 건조해지는 거지. 화면 오른쪽. 더 뭐뭐 할수록 점점 더 뭐뭐하다. 이것도 많이 들어봤을걸? The 다음에 er 무슨 급? 비교급 주어 동사 컴마. 한 번 더 the 다음에 er 무슨 급? 비교급 주어 동사. 이름하여 더비, 더비용법. 맞지, 내 말이? 더 세게. Hard의 비교급이니까 er 붙여서 harder. 더 많은. 많은의 비교급이니까 more. 더 건조. Dry의 비교급 dry 를 i로 바꾸고 er. 조심해라, 철자. 그러니까 더 세게 여러분이 비틀고 꼬을수록 그 천조각을 더 많은 물을 여러분이 거기로부터 뭐를 할 수가 있냐면 extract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보통 우리가 extract 하게 되면 뭐라고 번역하니? 추출하다라고 번역하는데 추출하는 게 뭐야? 집어넣는 거야? 빼내는 거야? 빼내는 거지. 건조시킨다는 얘기는 물을 빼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더 많은 물을 거기서 빼낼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천 조각이 더 건조해지지. 시라고 하는 것도 딱 이래. 딱 이렇다는 얘기는 뭘까? 시를 쓸 때 여러분이 문자, 단어, 형용사, 동사, 명사, 기타 등등 단어를 많이 쓸수록 좋다, 단어를 안 쓸수록 좋다. 안 쓸수록 좋은 거야. 왜? 여기서 말하는 단어라고 하는 것은 젖은 천 조각에서 물에 해당하는 거거든. 물을 많이 뺄수록 건조해지지. 단어도 많이 빼질수록 시가 좋아지는 거야. 빼다라는 말이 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젖은 천조각에서 물을 빼듯 시에서는 단어를 빼는 거지. 알겠지, 무슨 말인가? 이런 단어 들어봤어? Squeeze라고? squeeze. 무슨 뜻인데? 짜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젖은 천 조각에서 천을 짜가지고 물을 빼내듯 시를 쓸 때는 필요 없는 단어를 짜내서 버려버리라는 얘기지. 중요합니다. 빈칸 넣기 나올 가능성 굉장히 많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더 많은 문자를 짜낼수록 쓰라는 얘기니 쓰지 말라는 얘기니 쓰지 말라는 얘기야. 그래야 시는 점점 더 좋아지는 거지. 마찬가지지. 더 많은 the more. 이거 대문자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더 좋아지지? The better. 물론 이런 건 있어. 좋은 시를 만들겠다고 단어를 많이 쓰지 말고 적게는 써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적게 쓴다고 해서 여러분이 의도했던 의미까지 망가뜨리면 안 돼. 의도했던 의미의 온전함은 지켜줘야지. 어떤 게 지키는 거? 이게 지키는 거. 유지하고 보존하고. 이거는 망가뜨리는 거라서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필자는 그러니까 시에서는 개념 한 가지. 더 적을수록 더 좋다라는 개념이 적용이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 말하는 단어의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시를 쓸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 단어를 많이 써라 적게 써라. 적게 쓰라는 거지. 시를 쓸 때는 단어를 경제적으로 알뜰하게 적게 써야만 그 시는 좋아진다라는 거야. 단어의 경제학. 단어를 경제적으로 써라. 어떻게? 알뜰하게 써라. 많이 쓰지 말고 꼭 필요할 때만 쓰라는 얘기지. 그게 바로 단어의 경제학이야. 가가 의미하는 것은 시에서 단어를 절제하라는 얘기야. 함부로 쓰지 말고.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그지? 단어의 경제학. 원래 형태나 질이 보존되어 있는 상태, 뭔가가 처음 만들어질 때 그대로. 원래 형태와 질이 보존되어 있는 상태, 뭔가가 처음에 만들어진 그대로. 뭐니? 온전함이지. Integrity. 확인했지?
결국 필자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지? 여러분이 훌륭한 시를 쓰려면 제발 이러지 말아라. 뭐 하지 마라. 시를 쓸 때 단어를 함부로 쓰지 마라. 절제하지 말아라. 함부로 쓰지 말아라. 어떤 게 함부로 쓰는 거? 요게 함부로 쓰는 거. 남용하다. 이거는 아끼는 거야. 절제하는 거고. not이 붙은 상태라고 한다면 남용하다 해당하는 abuse가 정답인데 만일 not이 없어지게 되면 그때는 절제하고 아끼라는 얘기니까 spare가 정답이 돼야 되겠지. 지금은 not 때문에 abuse가 정답이라도. 대충 관계를 알겠지, 그지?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까?